딱 한 달 전 쿠팡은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전년 동기 대비 18% 성장, 매출 93억 달러 중 80억 달러가 커머스, 즉 전자상거래에서 발생했는데 대부분 한국에서 나왔습니다. 김범석 의장은 이 자리에서 한국에 아직 상당한 미개척 영역이 남아있다며 공격적인 경영을 강조했습니다. 지나고 보니 이 말을 한 시점은 이미 고객 정보가 대거 유출된 뒤였습니다. 그의 구상을 살펴볼 수 있는 발언은 4년 전 영상에 남아 있습니다.
Wow, how did I ever live without this? We actually have a saying, we aim for unrealistic experiences, because if it's a realistic experience, chances are it's not new.
비현실적 고객 경험, 대한민국의 3,400만 명의 개인정보가 털렸는데 몇 달간 쉬쉬했고 그 뒤엔 유출이 아니라 노출이라며 축소하는 듯한 공지를 하고 그럼에도 창업주는 끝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으니 이런 물음이 나옵니다. 그가 강조한 비현실적 고객 경험이 과연 이런 것이었나?